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친히 생명까지 버리신 가장 큰 사랑을 내게 행해 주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 주님의 사랑을 깊이 누리고 충만히 받아 오늘 우리도 사랑함으로 살아감에 부족함이 없도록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말씀으로 깨우치시고 지도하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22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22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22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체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네 형제가 네게서 멀거나 또는 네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네 집으로 끌고 가서 네 형제가 찾기까지 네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줄지니 나귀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체하지 말 것이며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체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이니라. 길을 가다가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보거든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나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네가 새 집을 지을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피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네 포도원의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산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너희는 너희가 입는 겉옷에 내 귀에 술을 만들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도 살인하지 말라는 십계명 말씀을 어떻게 살아낼 것인지 구체적으로 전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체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리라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의 잃은 양 비유에서 알 수 있듯이 주인은 양 한 마리를 잃어버려도 그 양을 찾기까지 노심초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그 양이나 소가 내 가축이 아니라고 해서 모른 척하지 말고 근심하며 찾고 있는 주인을 생각하여 그 잃은 짐승을 직접 끌어다가 주인에게 데려다 주라 말씀을 합니다. 이어서 2절과 3절에도 네 형제가 내게서 멀거나 또는 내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네 집으로 끌고 가서 네 형제가 찾기까지 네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줄지니 나귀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체하지 말라 말씀을 합니다. 잃어버린 짐승이나 물건의 주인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나 그 주인이 사는 곳이 내가 있는 곳에서 너무나 멀면 잘 보관해 두었다가 짐승의 경우면 잘 먹이고 돌보고 있다가 주인에게 돌려주라는 말씀이죠. 4절 역시 같은 맥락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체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여기 말씀하고 있는 대로 1절부터 4절은 반드시 형제를 도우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때 가장 중요한 것은 1절, 3절, 4절에 계속 세 번이나 반복하면서 강조하는 것처럼 못 본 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실 고대 사회에서 소나 양을 잃는 것은 곧 자신을 잃는 것과 같기 때문에 그 소나 양을 제물로 드리며 죄사함을 받았던 것이고, 겉옷이 없으면 일교차가 심한 중동지방에서 실제 죽음에 이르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저당 잡은 옷도 당일에 돌려주라 말씀한 것을 기억한다면 그야말로 못 본 체하지 말라는 이 말씀이 곧 살인하지 말라는 말씀을 실생활에 살아내는 가장 중요한 중심임을 알게 됩니다. 못 본 체하면 그 못 본 체한 것으로 인해 누군가 곤경에 처하고 생명을 잃게 된다라는 것이죠. 첨단 과학기술의 시대, 인공지능의 시대, 정보와 관계의 홍수 시대, 그러나 그 한가운데 익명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다른 이들을 그야말로 못 본 체하며 살아가기 너무 쉽기 때문에 깊이 새겨들어야 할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너무 많은 자연재해와 기근과 전쟁의 소식들 가운데 나도 모르게 무감각해져 가고 매일 뉴스를 통해 들려오는 범죄와 패역한 일들에 무뎌져 가면서 실제 생활에서도 이웃의 곤경이나 손해나 아픔을 돌보지 않고 무관심하게 지나쳐 버릴 때가 참 많습니다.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가 음식 낭비죠. 오늘도 가난과 기근으로 고통에 허덕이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은데 우리는 그야말로 못 본 채 하면서 버리는 음식이 참 많습니다. 또 지구온난화, 기후변화, 심각한 가뭄 한가운데를 살아가면서도 세제도 잘 아끼지 않고 물도 잘 아끼지 않고 전기도 잘 아끼지 않으면서 편리와 자기 유익만 구하며 그야말로 못 본 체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상기온과 폭염, 혹한, 허리케인, 지진, 가뭄, 홍수 등으로 실제 사람과 만물이 죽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못 본 채 하면서 사는 것이 곧 살인하게 되는 삶인 것을 실제 목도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야고보서에 분명히 말씀했듯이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죄에 민감한 사람들로 다른 이들의 아픔과 눈물과 억울함과 손해를 못 본 채 하지 말고 공감하며 함께 눈물 흘리고 필요한 것들을 나누며 무엇보다 눈물과 아픔을 능히 다 씻으실 수 있는 주님께 중보하기를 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모든 피조물이 탄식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한다고 하신 말씀 앞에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물도 전기도 세제 사용도 쓰레기 배출도 가능한 줄이면서 자연 만물까지도 돌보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 친지, 교우들의 표정을, 마음을, 삶의 자리와 형편을 한 번이라도 더 살피며 사망의 그늘을 걷어내어 생명의 역사로 바꾸는 주의 자녀들, 만물까지도 고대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아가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지는 5절 이하의 말씀들은 모두 못 본 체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구체적 방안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5절에 남녀 의복을 구분하여 입으라는 말씀, 6절과 7절에 짐승의 어미와 새끼를 한 번에 다 취하지 말라는 말씀, 9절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는 말씀, 10절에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라는 말씀, 11절에 섞어 짠 것을 입지 말라는 말씀, 모두 다 인간의 탐욕과 관련 있는 말씀들입니다. 이러한 행위들에는 모두 그 이면에 더 얻고자 하는, 더 가지고자 하는 인간의 엄청난 탐욕이 숨어 있다라는 것이죠. 원래 하나님께서는 모든 피조물들을 각기 종류대로 창조하셨고 그 피조물들이 각기 종류대로 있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분명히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탐욕은 심지어 남녀의 성도 섞어버리는 더러운 일을 행하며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고 좋다고 하셨는데 사람은 그보다 더 나은 식물이나 동물을 만들고자 유전자 조작까지도 서슴지 않고 행합니다. 그러니 다른 면으로 말하면 이 말씀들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위배되는 일들을 하지 말라는 말씀, 즉 구별됨과 제자리를 지키는 거룩을 행하라는 말씀입니다. 탐욕이 아니라 거룩을 행할 때 우리가 못 본 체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깊이 생각할 것도 없이 탐욕에 눈이 멀면 다른 것 하나도 보이지 않고 그 탐욕으로 얻고자 하는 오직 그 목표만을 향해 달려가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앞도 뒤도 옆도 위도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는, 그야말로 못 본 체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고 마는 것이죠. 그러니 이 말씀들의 중심에는 그저 소극적으로 못 본 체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 정도가 아니라 주변과 이웃과 만물까지도 관심을 가지고 세밀히 살피며 사랑함으로 살아가라는 의미가 여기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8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가 새 집을 지을 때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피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이처럼 못 본 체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생명이 다치거나 죽을 위험성을 세밀히 살펴 미연에 방지하는 노력까지도 포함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렇게 다른 이들의 안전을 살피지 못하고 미연에 방지하지 못해서 그로 인해 누군가 죽게 되는 경우는 앞서 나눴던 부지 중에 살인한 경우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그 경우처럼 도피성으로 도망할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 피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명백히 말씀하며 경고합니다.
그러니 소극적으로 어떤 일이 있을 때만 못 본 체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매우 적극적으로 먼저 이웃을 더 사랑하고 나아가 만물까지도 사랑하고 돌보며 세심히 살피고 미연에 방지하기까지 하는 애씀과 돌봄과 사랑으로 행하며 사는 것이 곧 살인하지 말라는 말씀을 살아내는 것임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배려하고 한 번 더 살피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해 가정과 자녀들이, 일터와 교회가, 이웃과 만물까지도 생명과 기쁨이 넘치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세심하게 미리 배려하고 살피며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힘과 능력과 사랑이 우리에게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12절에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너희는 너희가 입는 겉옷에 내 귀에 술을 만들지니라. 오늘 신명기 말씀에는 그저 옷에다가 술을 만들어 달라고 했지만 민수기 15장에 보면 그 이유를 분명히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바로 이것입니다. 늘 입는 이 옷, 이 옷 끝에 술을 만들어 달고, 그래서 그때마다 그것을 볼 때마다 또는 팔을 흔들거나 걸어갈 때 이것이 어떤 의미로는 거추장스럽고 거칠 때마다 항상 방종하지 않아야지, 내가 눈에 보이는 대로 행하지 않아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지, 그것을 옷을 입고 살기 때문에 계속 기억하도록 하신 것이죠. 늘 그렇게 말씀을 듣고 보고 기억하고 되뇌이며 가까이함으로 살지 않으면, 즉 내 삶을 그렇게 온통 말씀에 붙들어 매두지 않으면, 그 말씀이 인도하고 이끌고 세우는 대로 살지 않으면 마치 아담과 하와처럼 또한 가인처럼 가장 사랑하고 가까운 가족마저도 못 본 채 하는 불행한 삶이 펼쳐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와는 정반대로 이렇게 옷에 술을 달기까지 하면서 나는 미약하고 나는 부족하고 그래서 잘 기억하지 못하고 잘 행하지 못하니 이 옷에 술이라도 달아서 또 기억하려고 하고 또 기억하려고 하고 또 주님 말씀 붙들려고 하는 그런 중심 가지고 나아가면 5계명과 똑같은 복을 누리게 하신다라고 7절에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분명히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오늘도 어떻게 하면 주님 말씀 듣고 주께서 주시는 은혜로 살아갈 수 있을까 하여 가장 먼저 이 새벽 주 앞에 나와 말씀 듣기를 사모하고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께서 주시는 복이 넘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이 들려오고 우리 마음과 영혼과 삶을 이 생명의 말씀이 주장하고 붙들고 인도하시기에 말씀이 육신 되신, 말씀이 삶 자체가 되신 예수님 뒤따라 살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주님의 사랑이 충만히 임해오고 그 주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을 감싸고 붙들기 때문에 우리도 감히 나 자신과 내 곁에 오늘 만나게 하는 모든 이들을 더 나아가서 시간과 물질과 건강과 자연까지도 세밀히 살피고 미리 준비하며 배려하고 돌보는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시기에 거기서 지혜와 능력이 샘솟고 거기서 기쁨과 안식을 충만히 누리며 거기서 웃음꽃이 가득 피어나는 복된 삶 살아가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여 넘어지기 쉽고 탐욕을 따라 살기 쉽고 말씀을 잊은 채 살기 쉬운 것을 주님 아시고 오늘도 또 깨우치시고 붙드시고 돌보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옷에 술을 매달아 달아서라도 어떻게 하면 내가 말씀을 잊지 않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 준행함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중심 가지고 이 새벽 첫 시간 주 앞에 엎드려 싸우니 오늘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에게 복 내려주시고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 문을 여시고 그 주님의 사랑과 능력과 지혜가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고 무엇보다 성령이 충만히 임하게 하시기에 우리도 능히 미리 살피고 배려하고 하나님 앞에 사랑을 행하며 살아가게 하셔서 그런 우리를 통해 가정과 일터와 모든 삶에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와 하나님의 주시는 놀라운 평강과 안식이 가득 넘칠 수 있도록 오늘 우리의 삶에 주께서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참 하나님의 자녀로 주의 사랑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붙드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주의 말씀 사모하며 주의 말씀 따라 살기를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